시흥 배곧신도시 한 아파트 단지 입주민들이 하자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입주 1년이 채 되지 않을 당시부터 하자가 발생해 건설사 측에 보수를 요청했지만 차일피일 미루는 사이 결국 하자 보수 기간이 끝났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김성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시흥 배곧신도시 내 한 민간 임대 아파트. 단지 내 주민 공용 공간인 북카페 천장에서 빗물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하지만 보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이용을 못한 지 3년이 넘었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누릴 수 있는 공간인데 누리지 못하고 아이들도 책 하나도 못 읽고 저렇게 물소리도 지금 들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런 부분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상가 건물 외벽은 무너져 내릴 듯 기울어 있습니다. 자칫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상가 건물 뒤편 주차장입니다. 언제 쏟아져 내릴지 모를 벽면에 대비해 이렇게 안전띠가 설치돼 있는데요. 주차장을 이용하지 못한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바닥재가 벗겨져 돌뿌리가 드러나 있습니다.
킥보드 같은 거 타고 가다가 혹시 미끄러지거나 넘어질까 우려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돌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운전하다가 혹시 다른 차에 돌이라도 튀겨서 차에 손상이 가지 않을까 좀 걱정도 됩니다.
단지 내 인도 보도블록도 곳곳이 들쑥날쑥입니다. 이렇다 보니 사고가 빈번합니다.
아이가 안 그래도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녀요. 그러다가 계단 이렇게 내려오다가 몇 번 넘어진 적도 있어요. 그리고 무릎도 까진 적이 있었거든요. 울퉁불퉁하고 튀어나온 게 되게 많아요.
그러나 하자 보수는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입주민들은 건설사 측에 보수를 요청했지만 4년째 제대로 된 조치가 없었다고 지적합니다. 보수를 해주겠다고 했지만 차일피일 미뤘고 심지어 민원이 누락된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는 사이 하자 보수 기간인 5년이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하자보수센터에 연락을 하면 항상 했던 말은 누락된 것 같다. 접수하지 않으셨다. 제가 이제 이거 왜 누락시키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기들은 그런 적이 없대요.
입주민들은 이 같은 문제가 민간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발생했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LH 등의 공공임대는 하자 보수의 강제성이 있지만 민간 임대는 규정이 없어 건설사가 보수를 제대로 하지 않아도 손쓸 도리가 없었다는 게 주민들의 주장입니다.
공용 부분에서 지금 와서 건설사에서는 법무팀에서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굳이 하자 보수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하자 보수를 해주는 것과 6년 동안 이렇게 피해보고 살아온 우리 입주민들을 위해서 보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자 문제에 해당 건설사는 입주자들과 논의 중이라며 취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시흥시도 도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입장만 내놓고 있습니다.
이거를 시공사에게 이를 좀 이행하라고 강제할 수 있는 사항은 없어요. 지금은 지났기 때문에. 다만 이제 국토부의 하자분쟁 조정위원회가 있어요. 거기에 한번 심사 신청을.
제대로 된 조치를 받지 못한 채 그저 참고 살아가고 있다는 입주민들. 지자체도 손을 놓은 가운데 사고가 나진 않을까 오늘도 노심초사 마음만 졸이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